지난 시간에는 주식 주문 방식 종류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하락추세전환 캔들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유성형입니다. 시가가 갭을 이루며 상승 출발했다가 윗꼬리를 형성하며 마감한 형태로 추가 상승에 실패하여 시가 부근에서 종가를 형성하는 패턴입니다. 상승 국면 중 최고점으로 보일 때가 많으며 하락 반전 가능성이 높으니 주변의 캔들과 같이 유심히 살펴봐야 합니다. 교수형은 상승 국면 중 최고점에서 나타납니다. 몸통의 색깔과는 관계없이 윗 그림자가 전혀 없는 경우로 오에서 십 일 정도의 상승 추세 후 나타났다면 하락 반전의 가능성이 높습니다. 다음으로 하락 삿바형입니다. 주로 상승 추세 마지막 국면에서 나타나는 하락 삿바형은 고가권에서 길게 나타나면 강한 하락장을 예고하는데 몸통의 길이가 길수록 신뢰도가 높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락장악형은 당일 긴 음봉이 전일 양봉을 감싸는 형태입니다. 이전까지의 상승 추세를 하락으로 반전시킬 가능성이 매우 높은 이 패턴은 양봉이 작고 음봉이 길수록 신뢰도가 높고 당일 음봉의 거래량까지 수반되면 더욱 의미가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흑산병은 꼬리가 없거나 짧은 음봉 세 개가 연속으로 나타나는 형태로 대표적인 약세 예고 패턴입니다. 하락 십자 잉태형은 당일의 작은 십자형 캔들이 전일의 긴봉에 의해 완전히 감싸진 형태로 기존의 상승 추세에서 하락 추세로 전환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 패턴입니다. 마지막으로 흑운형은 상승 추세의 마지막에 나타나며 몸통이 긴 캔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전일 양봉의 고점보다 높은 곳에서 시작하여 몸통의 절반 이하에서 종가가 형성된 패턴입니다. 오늘은 하락 추세 전환 캔들 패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주식의 기본 용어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